977번. 문장을 먼저 읽고 뭘 x로 잡을지 정하자고. 어떤 수를 2배 해서 10을 더한 수는 는 하면서 등호가 들어가겠지. 어떤 수에, 저 어떤 수는 앞에 있는 어떤 수랑 같은 예예요? 네, 같은 예예요. 어떤 수에 4배보다 4만큼 작다. 어떤 수는? 이라고 했다면 제가 뭘 x로 잡아야 돼요? 그렇죠. x는 이제부터 뭐예요? 어떤 수예요. 그럼 이제 식을 세워봅시다. 어떤 수를 x를 2배 하여 x를 2배 하여 몇을 더한 수는?
10.
플러스 10, 10을 더한 수는
X 곱하기
어떤 수 x의 4배보다 곱하기 4보다 마이너스 4, 4만큼 작다.
곱하기 마이너스 4.
이렇게 됩니다. 식 세웠어요. 이제 방정식 풀 겁니다. 그럼 얘는 몇 x?
2x 더하기
2x 더하기 10은
4x 마이너스 4.
좋아요. 그러면 2x를 오른쪽으로 이항합시다. 양수 나오도록. 몇 x는?
2x
2x는 14.
14.
그래서 x는 몇이에요?
7.
7. x가 7 나오면 바로 7 적지 말고 확인하라고 했어. 자, 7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안 되고 식에다 대입하셔야 돼요. 여기다 7 대입하면 14 더하기 10이니까 24는 7 대입하면 28 빼기 4라서 24. 서로 같나요?
네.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어보고 있는 게 어떤 수는 하니까 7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978번. 자, 이번에도 문장부터 어떤 수에서 4를 뺀 수의 2분의 1은, 다시 한번 뺀 수의 2분의 1은, 그게 무슨 말이에요? 곱하기 2분의 1은 어떤 수에, 저 어떤 수는 앞에 있는 어떤 수랑 같은 말인가요?
네.
네. 어떤 수에 6분의 1보다, 6분의 1보다가 뭘 의미해요? 곱하기 6분의 1보다 몇만큼 크다? 7만큼 크다. 자, 그럼 나는 또 뭘 x로 잡아? 어떤 수를 x라고 잡아? 그러면 10 세운다. 어떤 수에서, 뭐에서? X에서 4를 뺀 수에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그렇지. 바로 나와야지. 바로 어떤 수에서 4를 뺀 수의 2분의 1은 어떤 수의 x의 6분의 1보다 곱하기 6분의 1보다 더하기 7만큼 크다라고 나와있어요.
X 더하기 6분의 더하기
자, 이제 풀어봅시다. 숫자가 괄호 앞에 있잖아. 숫자가 괄호 앞에 와야 하잖아. 그래서 2분의 1에 x 빼기 4, 아직 분배법칙 하려고 하지마. 너는 6분의 1 x 더하기 7이니까 이제 양변에 몇을 곱할 거야?
6
양변에 6을 곱해서 식을 간단히 할 거야. 자, 그러면 너 약분하고 몇이 남아?
4
3. 그러니까 3에 너도 6배 해? 아니, 너까지 6배 해버리면 36배 한 거야. 너도 6배 했고 너도 6배 하면 곱하기니까 36배 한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괄호 치고 x-4는
X 마이너스 4 X 더하기
x 더하기 7이라고 써서 많이 틀린다고.
42.
42라고 써야 돼. 여기 정수 나와 있으면 너도 곱해줘야 하는 대상이라고. 알겠어요? 무슨 법칙? 분배의 법칙. 3x 마이너스 12는 x 더하기 42야.
X 마이너스 12 X 더하기
이항하면 2x는
2X 50
54, x는?
27
x는 27인데 여기서 마무리하면 돼, 안 돼? 안 돼. 확인하라고 했어. 자, 어디에다가? 식에다가. 27에서 4를 뺐어.
24
23에서 2분의 1 했어.
2분 24
2분의 23. 자, 27을 6분의 1 했어.
6분의
6분의 27 약분하면
4
2분의 9.
9
거기에다가 7을 더했으니까 7은 2분의 14니까 두 개 더하면 2분의 23.
24.
서로 같아요?
네.
네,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어떤 수는? 이라고 했으니까 27이라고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979번. 어떤 수를 몇 배 하여 3배 하여 5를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5배 하여 3을 뺐더니 처음을 구하려고 했던 수의 3배가 되었다. 다음을 구하여라. 다시 한번 문장이 복잡하다고 체크하지 말고 그냥 저 문장을 이해하면 돼. 다시 한번 어떤 수를 3배 하여 5를 빼야 할 것을, 이게 원래 계산하려고 했던 거지. 맞지? 근데 잘못하여 몇 배 한 다음에 5배 한 다음에 3을 뺐더니 처음 구하려고 했던 수의 3배가 되었다.
나는 그러면 뭘 x라고 잡아? 네, 어떤 수를 x라고 잡아. 얘는 바로 식으로 안 세울 거야. 난 지금 두 가지 문장이 있어. 다르게 구한 식이랑 또 어떤 식? 잘못 구한 식. 자, 다르게 구한 식은 x에다 몇 배를 하고?
3배, 5배,
3배를 하고 5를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몇 배부터 하고?
5,
5배부터 하고 3을 뺐다고.
3,
그랬더니 잘못 뺀 것은, 다시 한번, 잘못 구한 식은 처음 구하려고 했던 다르게 구한 식의 몇 배래? 3배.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식이 뭐야? 이거 바로 쓰자. 5x 빼기 3은 3x 빼기 5. 뭐 해야 돼? 괄호 해야 돼. 자, 그럼 식 만들어졌지? <clears throat> 이제 방정식 풀자. 무슨 법칙?
9, 9x 마이너스 15,
분배 법칙. 9x 마이너스 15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5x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4x 마이너스 15 왼쪽으로 넘겨주면
4, 12,
12. 그러니까 x는 몇이야?
3,
X가 3이야. X가 3이니까 이제 뭐 해줘야 돼? 확인해줘야지. 어디다가? 여기다가. 왜? 여기는 그 위에 문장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식에다 대입을 했는데 얘는 여기다 먼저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럼 너는 몇이 돼? 9 빼기 5니까 4가 돼. 너는 15 빼기 3이라서 12가 돼.
12,
그러면 다시 생각을 해봐. 잘못 구한 수는 처음 구하려고 하는 수의 3배야?
네,
네! 그러니까 맞아 떨어진다고. 어떤 수, 그러니까 어떤 수는 뭘 의미해요? 어떤 수는 뭘 의미해요? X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3 맞아요. 이게 어떤 수잖아. 처음 구하려고 했던 수는 뭐야? 4. 그러니까 이걸 다 표현을 해줘야 한다고요. 오케이? 자, 980번. 오래 걸려도 계속 이렇게 할 거야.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39일 때, 이거 대충 한 3으로 나눠서 13, 12, 14 이런 식으로 풀지 말라 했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방정식을 공부하는 거지 문제를 빠르게 풀려고 하는 게 아니야. 오케이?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39일 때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는 이라고 했어. 우리 숫자 몇 개가 등장을 해? 세 개가 등장을 해.
3개,
그 세 개의 특징은 뭐야?
X,
연속하는 자연수야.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잡아야 돼?
X 플러스
X랑 x 플러스 1이랑
플러스
x 플러스 2. 근데 어떤 친구는 x랑 x 마이너스 1이랑 x 마이너스 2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가운데를 뭐라고 적어?
X.
x, 그 다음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라고 잡을 수도 있단 말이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선생님은 이 방법을 가장 추천해. 왜냐? 이렇게 하면 세 개를 더했을 때 어떻게 돼? 숫자가 사라져. 이해되나요? 오케이? 다시 한번. 내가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문장 적어줘야 돼. 어떤 걸 x로 잡았느냐? 가운데. 가장 큰 수, 가장 작은 수. 너를 각각 x 빼기 1, x, x 더하기 1 이것까지 써주셔야 합니다. 그랬을 때 내가 세워야 하는 식은 저 세 개를 뭐 했을 때? 더했대. 그러니까 x 빼기 1이랑 x랑 x 더하기 1을 더했더니 몇이 나온 거야? 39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너 왼쪽 계산하면 어떻게 돼?
3X.
3x 숫자가 사라지지. 3x는 39인 거야. 그러니까 x는 몇인 거고?
14.
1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운데 숫자는 몇인 거고?
13.
13인 거고, 가장 큰 수는 14인 거고, 가장 작은 수는 12.
12.
자, 세 개 다 더해봐. 그냥 대충 39 하지 말고 진짜 더해. 25에다가 14 더했으니까 39가 나오는 거라고. 오케이? 그랬을 때 물어보고 있는 게 뭐야? 가장 큰 수는? 이라고 했으니까 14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에서 검토를 안 하면 너희들 13 나오자마자 바로 한 번 체크한다고. 이렇게 실수 많이 한다고. 다시 한번 지금 실수 두 가지 이야기했어. 식을 항상 구한 다음에 x값 힘들게 구해놓고 너를 바로 답이라고 체크하면 실수한다. 두 번째, 너에서 지금 7이 있는데 너의 6배 하면 너 42까지 되는 거 꼭 체크하라고. 이미 정수니까 그대로 7이라고 써도 돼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오케이. 그 다음에 981번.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43이래. 두 자연수의 곱은이라고 물어봤어. 이제 문자 잡아야 하는 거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 근데 그 두 개가 연속하는 자연수야. 뭐랑 뭐라고 잡아? 뭐 아무거나 상관없지 않을까? x랑 x 더하기 1 이라고 잡고 너는 지금 작은 숫자, 너는 큰 숫자 이렇게 잡자고. 뭐 아니면 너를 x라고 잡고 너를 x 빼기 1이라고 잡아도 상관없고요. 그랬을 때 그 두 개의 합이 43이래. 그러니까 식은 x랑 x 더하기 1, 너가 몇이다?
2 더하기 43.
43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제 푼다. 몇 x?
2X.
2x 더하기 1이 43이고요. 그러니까 넘기면 42니까 2x가 x는 몇이다?
42.
21이다. x 구했다고 바로 이 x21 쓰지 말고 대입하라고. 너는 몇이고?
21.
21이고 너는 몇이고?
22.
22야. 확인해봐. 두 개 더하면 몇이야? 43. 맞아 떨어지지. 근데 물어보는 게 뭐야?
두 자연수를 곱하래. 21이랑 21을 곱하래. 오케이? 자, 그러면 너를 또 이렇게 바꿀까? 너는 몇이고?
420, 42, 462,
420. 너는 몇이고? 42니까 462다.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982번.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75일 때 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아니고 연속하는 세 홀수야. 우리 여전히 숫자는 몇 개가 등장을 해?
3개.
세 개가 등장을 해. 선생님이 뭘 x라 잡으면 가장 가운데를 x라고 잡으면 가장 큰 것은 그것보다 몇만큼 커요?
가운데.
이만큼 커요. 왜요? 홀수니까. 그럼 짝수는요?
홀수니까. 가운데.
네, 짝수도 이만큼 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는 몇이야?
X 빼기 2, X 빼기 2.
너는 몇이야? 자, 그 다음에 아래다 써야지. 너는 가운데, 너는 큰 것, 너는 작은 것 이렇게 쓴다고.
가운데 큰 것, 작은 것.
근데 그 세 개를 다 뭐 했더니? 더했더니 더한 거 쓰자. x 빼기 2랑 x랑 x 더하기 2 세 개 다 더했더니 몇이 나왔다?
더하기 X 더하기 X 70,
75가 나왔다. 식 세웠지? 풀자. 그러면 몇 x는?
3X.
3x. 왜? 마이너스 2랑 2 사라지잖아. 는 75다.
75다.
그러니까 x는 몇이다?
25다.
X가 25다. x 25 나왔다고 좋아라고 25 찾지 말고, 너가 25니까 가운데 너가 25고 너는 몇이고?
20, 24.
27이고 너는 몇이다? 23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문장을 봐. 첫 번째, 세 홀수를 작은 수를 차례로 가운데 수를 x라고 하자.
홀수를
나머지 두 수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x 빼기 2랑 x 더하기 2가 되겠지? 2번, 세 홀수의 합이 75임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세워라. 세웠지. 그 다음 세 홀수를 구하라. 23이랑 25랑 27.
끝.
오케이, 넘겨. 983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 어떻게 잡아야지? 확 까먹지?
네?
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 자, 그 다음 계속 문장을 읽을게. 가장 작은 수의 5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12만큼 크다 라고 나와있어. 자, 우리는 문자 몇 개를 잡아야 돼? 세 개를 잡아야 돼. 우리는 또 연속하는 세 홀수야, 자연수야, 짝수야? 자연수지. 그러니까 몇 차이나? 1차이나. 가운데를 x라고 잡으면 너는 뭐고?
X 플러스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고 너는 x 마이너스 1이야. 너가 가장 작은 거, 너가 지금 가운데, 너가 가장 큰 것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근데 내가 세워야 하는 식이 뭐냐면 작은 수는 몇 배 했더니 5배. 작은 수의 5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이니까 뭐랑 뭐?
X.
가운데랑
더하기 큰 거.
큰 것. 그것보다 12만큼 크다. 너가 지금 식인 거야. 이해돼? 자, 그러니까 작은 것.
X 마이너스 가로.
그렇지. 가로가 습관돼야 돼. 가운데 X 큰 것.
X 더하기 가로.
이렇게 되는 거지. 물론 여기 바로 써주는 게 중요하고. 자, 그러면 이제 식 풀어보자. 무슨 법칙? 5x 마이너스 5는 너가 지금 안에가 2x 더하기 1 소괄호부터 작은 거부터 그 다음에 11 분배법칙 아니다.
마이너스
2x 더하기 14 분배법칙 아니야. 곱하기 아니야. 그러니까 자, 너 왼쪽으로 이항하면 3x는 18. 그러니까 x는 6이다. 그러면 작은 수는 몇이고? 5고 가운데는 6이고 가장 큰 거는 7 이렇게 된다라고요. 그럼 물어본 게 뭐야? 가장 작은 자연수는? 이라고 물어본 거지. 오케이. 984번. 연속하는 세 짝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할 때, 연속하는 세 짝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할 때 가운데 수의 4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32만큼 크다고 한다. 그럼 내가 또 잡아야 하는 것은 몇 개? 3개. 그러니까 뭐랑 뭐랑 뭐로 잡아? 가장 작은 거 뭐로 잡고?
X
마이너스 2.
2라고 잡아야지. 짝수니까. 가운데는 큰 거는
X.
X 플러스 2.
이렇게만 잡지 말고 아래다 써. 너 가운데, 너 가장 큰, 너 가장 작은. 그 다음 내가 세워야 하는 식이 뭐냐면 가운데 수의 4배는, 자, 식이 어떻게 되냐?
X
가운데 일단 이것부터 쓰자. 가운데 몇 배는?
4.
4. 4배는 나머지 두 수니까 뭐랑 뭐? 작은 거랑 큰 거를 더한 것보다
더하기 32.
10, 32, 32만큼 크다고 한다. 자, 그러면 가운데는 몇? X. 뭐 바로 칠 필요 없지. 가장 작은 거는 x-2. 가장 큰 거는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지. 몇 x? 4x는 너 안에 거 계산하면 2x 2x 더하기 32 이렇게 되는 거지. 왼쪽 이항하면
2x.
2x는 30, x는
는 32, x는
X는 16.
16,
16 됐으니까 이제 뭐해? 대입해. 너는 몇이야?
16,
16이야. 너는 몇이야?
18.
18이야. 너는 몇이야?
14.
14야. 그러니까 내가 찾고 있는 세 짝수의 합은? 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이제 이것들을 다 뭐해? 더하면 48.
48.
굳이 이렇게 더할 필요 없이 가운데를 3배 하면은 더 빠르다.
네?
오케이? 가운데를 3배 하면 더 빠르지.
아, 그렇네요.
결국 3x 물어보는 거잖아. 오케이? 자, 끊었다가.